지난 주일날 십육 절부터 이렇게 읽고 제가 십육 절 설교하면서 시간 관계상 다 못했는데, 지금 마태복음 십 장 말씀을 아주 좀 나름대로는 좀 세밀하게 세부적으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일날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마태복음 십 장에 별명이 있다고 그랬죠? 별명이 뭐냐면 제자 파송장이다, 이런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능력을 주시고 권능을 주시고 그 다음에는 세상에 보내셨다고 그랬죠. 자, 이제 제자들을 부르고 그들을 또 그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또 세상에 보내시면서 예수님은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 이런 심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 세상에서 복음을 전할, 전하라고 하는 그 사명을 주셨고, 그 일을 감당할 때 보면 순탄하지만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때에 따라 고통스럽고 험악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러니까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떤 원칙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 십육 절을 근거로 해서는 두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뱀 같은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비둘기의 순결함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말씀들을 나누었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핍박받는 제자들, 세상에 아주 고통스럽고 험악하고 정말 어려운 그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이제는 여기 십육 절에 지혜와 순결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십칠 절 이하에 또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자, 십칠 절 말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아멘. 이제 오늘은 첫 번째고 주일날 이어지는 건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사람들을 삼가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사람들을 삼가라는 말은 주의 깊게 경계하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을 예? 삼가라, 경계해라 이런 말씀이 아니고 모든 사람을 경계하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특정한 사람들, 사실 성경에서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일반적으로 성경에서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품어주라고 그러지, 삼가라, 주의 깊게 경계하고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는 사람들을 삼가라 라고 말하는 이 사람들은 특정한 사람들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들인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네 종류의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자, 그게 바로 십칠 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예, 핍박하는 자들, 예, 이렇게 정말 삼가해야 될 사람들, 경계해야 될 사람들, 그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십칠 절에 보니까 공회, 그 다음에 회당, 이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회나 회당에서는, 이스라엘 공동체에서는 어떤 일들을 주로 하냐면 신앙적인 것을 합니다. 종교적인 핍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교회 안에 핍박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역, 역, 역설 같죠? 아니, 교회 안에는 다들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모인 공동체잖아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자고 그렇게 한자리에 모인 신앙 공동체인데 그 안에 뭐가 있다고요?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요, 너무 나쁘게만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예. 자, 여기서 말하는 삼가라 라고 하는 이 단어는 프로세케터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거는 분리하여 마음을 지키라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어딘가부터 분리해서 마음을 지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므로 이리와 같은 사람들이죠. 지난 주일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이리라는 거예요. 이리. 예, 겉으로는 양, 양인 척하고 있지만 이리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도 신앙 공동체 안에도 있다라고까지 우리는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어, 이 신앙, 특히나 예수님 당시에 이 어떤 회당, 공회, 이런 신앙 그런 공동체 안에 있었던 핍박자들, 대표적으로 어떤 사람들일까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리고 뭐 장로 이렇게 하는 사람, 또 제사장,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예수님을 공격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하는 이런 모습을 봅니다. 자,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걸먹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어떤 변명을 대요. 항상 그들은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제사장들, 장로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내걸고 하나님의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의 탈을 쓰고 결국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일하는 사람들. 사실은요, 겉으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대, 그렇게 걸먹이고 있지만 그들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 사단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다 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결국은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켰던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면서 결국은요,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렇듯 교회 안에 핍, 핍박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을 주의 깊게 경계해야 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절에 또 핍박하는 한 종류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정치적인 핍박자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보면 총독들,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라는 단어들이 나오죠. 이거는 정치적인 핍박을 가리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총독, 임금들이란 그 당시에 이 정치 지도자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 정치 권세자들 앞에 끌려가서 그제 어려움을, 핍박을 당하고 그러겠는데, 근데요, 이 어떤 정치 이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 앞에 끌려가서 고초를 당해도 사실은 그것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증거되는 그런 은혜가 있다라고 십팔 절에 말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런 핍박을 받을 때 무엇을 어떻게 말할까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고까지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말, 어떤 말을 해야 될지를 다, 다 알려주시기 때문이다 라고까지 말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십구 절하고 이십 절, 자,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아멘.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핍박자는요, 가정의 핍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무슨 핍박, 어디, 어디에서 하는 핍박이라고요? 예, 교회 안에, 예, 이 종교, 신앙적인 핍박, 이게 있고요. 두 번째는 정치적인 핍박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가족, 가정 안에서의 핍박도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십일 절에 나와 있죠? 이십일 절 시작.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아멘. 여기 보면 형제, 또 아버지, 자식, 이런 내용들이 다 가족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가정은 피로 맺은 혈육 공동체인데 사람들을, 사람들이 피는 물보다 진하다 이런 말도 하지만 신앙적인 걸 보면요, 예, 가족들도 핍박을 하더라고요. 예, 저도 가족한테 핍박을 당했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중에도 옛날, 예, 부모님한테 아니면 뭐 형제들한테 핍박을 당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 이제 교회를 열심히 나가니까 우리 아버지가요, 작대기 들고 막 쫓아다니시더라고요.
예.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닌데 육사 가라고. 어? 교회 갈 시간이 있으면 공부 열심히 해서 육사 가야지 출세한다고 막. 그래가지고 그냥 교회 간다고 막 작대기 들고 막 저, 옛날에는 또 시골 교회에 여름 성경 학교 그러면 다 학생들이 교사했잖아요. 그러니까 방학을 하면 짐 싸들고 교회 가는 거죠. 여름 성경 학교도 하고 수련회도 하고 막 이러고 나서 집에 들어갔더니요, 가방 막 팽개치면서 그냥 나가라고 막. 그 시간 좋다 그래서 가방 들고 교회로 갔지 뭐 그냥. 그러니까 뭐 부모님으로부터 이렇게 핍박을 당할 때도 있었죠. 아마 지금도 부모님들의 핍박을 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가정 안에도 핍박자가 있다. 이런 것들을 이제 경계해야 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핍박은요, 사회적인 핍박이다라고 저는 말하, 말하고 싶습니다. 자, 이십이 절에 나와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아멘. 이 모든 사람이란 사회의 모든 계층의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 계층의 사람들이요, 하여튼 교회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 예수 믿는다, 뭐 교회 다닌다, 그러면 아예 그냥 아주 안티 기독교인들이 있습니다. 교회 자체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우리도 이곳에 이제 교회를 막 짓고 이제 교회 다 졌으니까 십자가 딱 또 붙이고 막 이러면서 그랬더니 대부분 전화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십자가 불 좀 끄라는 거예요. 십자가 불 때문에 잠을 못 자겠다고 막 이러면서. 그럼 뭐 커튼 치시면 되죠 막 이랬더니 그냥 더 성질 부리더라고 막. 교회가 막 그러면 되냐고 막 이러면서. 아이, 종교부지인 거 뻔히 아시고 어, 어, 분양을 받으셨고, 아, 교회 지, 지었으면 십자가 거는 거 이거 뭐 당연한 거 아니냐고. 예, 좀 불편하시지만 예, 예, 십자가 보기 싫으시면, 잠이 안 오시면 커튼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아, 막 욕을 하고 막 어? 아무리 뭐 해도 끄떡 안 하니까 이제 구청에도 이제 민원을 넣겠죠. 구청에. 구청에서 또 연락이 오고 뭐 또 전화해서 안 되니까 또 담당자가 왔어요. 와가지고는 목사님, 이 십자가 불을 열두 시 되면 끄면 안 되겠습니까? 안 된다고. 그게 뭐 잠을 못 자는 사람이 있다고. 아니, 이 십자가를 보고 마음에 희망을 얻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예. 이 십자가를 보고 용기가 생기는 사람, 아, 그 사람들은 대한민국 사람들 아니냐고.
아, 못 끈다고. 그러면 십자가 불을 좀 이렇게 빨간 걸 좀, 좀 약하게 좀 할 수는 없냐고요. 아, 없다고 그런 거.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리 싸우고 저리 싸우고요. 그렇게 몇 년을 했더니 이제 연락 안 오더라고. 지쳤나 봐. 어쨌거나 세상 사람들이요, 자꾸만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태클을 걸어와요. 십자가가 어떻든, 또 뭐 우리 교회 아직 교인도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뭐 주일날 되면 뭐 또 막 뭐 불편하다고 막 복잡하고 시끄럽고 뭐 하다고 막 또 이러고. 이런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교회 자체가 싫은 거예요, 그냥. 뭐 이래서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도도, 부, 그 사람들의 그 모습은요, 사실 빛을 거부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왜 빛을 거부하겠습니까? 예. 어두, 이렇게, 이렇게 들통이 날까봐. 자기네들이 지금 어둠 속에서 예, 불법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고 또 어떤 세속적인 사회 속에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빛이, 예수의 빛이 비춰지니까 그게 이제 들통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 빛과 진리를 거부하는 사람들. 방금 제가 한 가지 예를 말씀드렸지만 그냥 무조건 교회라고 싫어하고 예수 믿는다고 그러면 싫어하는 이런 안티 기독교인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핍박에 대해서 이런 종류의 반대하고 핍박하는 자들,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 안에서도 신앙 안에서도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정치적으로 핍박하는 사람들도 있고 가정 안에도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고 사회적인 각, 각계 각층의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핍박하는 자들이 있다. 그러니 그런 사람들을 삼가라. 주의, 주의 깊게 살펴보고 경계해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오늘 이제 총 네 번째입니다. 주일날 두 개 말씀드렸어요. 어, 뱀 같은 지혜, 그리고 비둘기 같은 순결. 이제 오늘은 세 번째, 세 번째 뭡니까? 삼가라. 핍박하는 자들, 내가 네 종류의 사람들 말씀드리면서 사람들을 삼가라, 주의 깊게 경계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셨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끝까지 참고 인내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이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까는 앞부분만 읽었는데 뒷부분까지 한번 같이, 자, 같이 이십이 절 시작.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아, 그거죠. 우리가 신앙적으로 교회 안에서도 핍박하는 자들이 있고, 정치적으로나 가정 안에서도 가족들, 가족들 중에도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고, 사회의 각층의 사람들이 와서 핍박을 하더라도 그 사람들 이제 경계도 해야 되겠지만, 우리는 이 핍박 때문에, 내가 당하는 박해 때문에 원망하지 말고 불, 불평하지 말고 사랑으로 끝까지 인내하고 견뎌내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 말은요, 이거 이, 이, 이십이 절의 말씀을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노파심의 말씀을 드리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자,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 그러면 끝까지 견디지 못하면 구원이 없나? 이거 아닙니다. 구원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 견디는 거는 사실 우리가 견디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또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참고 우리가 버티고 이겨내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하는 거, 해야 될 부분이거든요. 근데 만약 어, 그것을 못하면 그럼 구원을 못 받느냐? 그건 아닌 거예요. 여기 이 본문 속에서 강조하는 것은 버텨서 구원을 받는다 이런 개념보다는 내가 핍박을 당하고 환난을 당해요. 박해를 당합니다. 그런데 그 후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그러니까 잘 버티고 이겨내라. 이런 의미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구원받고 그러는 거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속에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거지 내가 뭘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십이 절에서 강조하는 것은 지금 내가 지금 예를 들어 핍박을 받고 있잖아요. 내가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잖아요. 그럴지라도 그 이 핍박이 지나가고 나면 그 핍박 후에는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그 안식, 영원한 참된 안식을 하나님께서 예비하고 계시니까 끝까지 버텨봐라. 이걸 강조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고난은 이것으로 끝나버리지 않습니다. 물론 내가 잘못하고 내가 어? 죄를 지어서 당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치는데도 불구하고 잘못을 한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죄를 짓지, 지, 지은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핍박을 받고 고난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그럴지라도 현재의 고난은 장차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라고 로마서 팔 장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버티시라는 거예요. 참고 인내하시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잠깐의 이 고통, 잠깐의 이 핍박, 잠깐의 어떤 환난, 이것으로 끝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장차 나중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위로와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참된 안식과 하나님께서 나중에 우리에게 안겨주실 그 영광의 순간은요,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핍박, 어려움과는 비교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를 바라보시면서, 그때를 소망하시면서 지금 현재의 핍박과 환난을 버티시고 견뎌내시고 참고 인내할, 인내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내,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내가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견뎌낼 수가 있는 거예요. 참을 수가 있는 거죠. 아니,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승질나 죽겠는데요? 어떻게 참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십자가를 생각하니까, 십자가의 은혜를 내가 생각하면서 참고 또 인내하고, 할렐루야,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는 어떤 말씀까지 하고 있냐면, 자, 이십삼 절 앞부분 읽겠습니다. 시작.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아멘. 이 말씀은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 말씀은 그저 단순하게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냥 도망쳐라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 말씀은 지혜롭게 처신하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직접적인 단어가 나와 있지는 않지만 예를 들어 이쪽 동네에 갔어요. 예? 근데 이리들이 막 득실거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교회 안에서도 안에서의 핍박뿐만이 아니라 정치적인 핍박, 가정에서의 핍박, 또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사회적인 핍박을 하면 이 동네에서 그냥 계속 당하고만 있지 말고 때에 따라는 지혜롭게 옆 동네로 피신할 수도 있어야 된다. 이건 지혜로운 모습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물론 내가 성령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견뎌내는 거죠. 끝까지 참고 버티고 인내하는 건데 때에 따라는 지혜롭게 이렇게 피, 피하는 것도 피, 필요하면서 내가 그런 걸 통해서 이제는 어, 견뎌낼 수 있도록 해라. 그냥 당하고만 있지 말라라는 개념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 어, 엎드리면서 지혜를 달라고, 지혜롭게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핍박이나 환난 이런 부분들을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잘 버틸 수 있도록, 견뎌낼 수 있도록, 참고 인내하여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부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날 두 가지 말씀을 드렸고 오늘 이제 본문까지 총 이렇게 좀 정리를 한다면, 지난 주일날은 뱀 같은 지혜, 두 번째는 비둘기 같은 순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은 이제 사람들을 삼가라 라는 말씀은 주의 깊게 이제 뭐 신앙 안에서의 핍박자, 정치적으로 하는 핍박자, 또 가정, 가정 안에서 가족들을 통해서 또 핍박을 할 수도 있고, 사회 각계 각, 각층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핍박할 수 있으니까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는 그 사람들을 삼가라. 주의 깊게 경계하면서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끝까지 견뎌낼 수 있는, 또 참고 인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